오늘은 스쿱 쿠키를 만들었다.
뭐냐 이게?
이거 쿠키다. 아, 근데 뜨겁다.
먹어도 괜찮냐? 먹어도 되냐? 조금 식힐까? 빨리 주슈. 먹고 싶슈.
이게 좀.
내 나라리. 내 나라리. 뜨거워.
응.
많이?
이제 150도에서 굽던 거니까.
응. 반으로 주면 제일 좋을 것 같다.
오케이.
반.
안에 보면 여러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.
오늘 만든 간식 이름 뭐죠?
스쿱 쿠키.
스쿨 있죠?
스쿱 쿠키.
맛없죠? 학교 같죠?
라이언이 통과?
일단 왜 이렇게 더 먹어야 되겠죠? 안에 오븐 소리.
납작하게 해서 줘도 되겠다.
공평하게 줬죠?
응?
나를 더 줬죠?
그게 공평해, 라이언아? 아, 뜨끈뜨끈뜨끈하네.
이 손 때문에 씨같죠? 맛있다리.
맛있나?
맛있슈, 맛있슈. 공평하게 나를 더 줬죠? 맛있죠? 맛있죠? 맛있죠?
곰팡이 큰 걸 날 주죠. 맛있죠? 맛있죠?
큰 거 하나씩 먹어. 한번 먹어봐.
나는 역대 대통령을 닮았듯. 난 대통령을 닮았듯.
끝! 오늘의 야식 끝!
리트리버심야식당 계속 forever!